구평 때 가서 문제를 딱 봤을 때 여러분들 두 가지 중에 하나겠지. 딱 보자마자 안다 모른다지 뭐. 그렇잖아? 근데 모르겠어. 그러면 이게 진짜 둘 중에 하나거든? 정말로 진짜 어려웠고 신유형인 거야. 근데 두 번째는 뭐야? 당연히 까먹은 거죠. 어, 근데 둘 다 상태는 똑같은 거야. 그지? 이런 경우는 이제 앞으로 줄여가면 되는데, 만약에 진짜로 여러분들 난도가 높고 신유형이라고 생각해봐. 그럼 여러분들이 이걸 갖다가 어떻게 대응하겠냐는 거야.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어. 문항 안에서 답을 끌어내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조건들을 쭉 보면서 이런 논리가 어떻게 되는지 너희들의 논리를 갖다가 만들어가는 거야. 문항 풀이의 논리를 갖다 만들어가. 근데 이게 틀릴 수도 있잖아. 근데 사실은 여러분들 느낌 오지 않아? 보자마자 아 이건 틀렸구나. 오잖아 느낌이. 근데 맞을 수도 있잖아 우리가. 근데 이 논리를 왜 펼치는 게 중요하냐면 내 논리가 잘 됐으면 맞겠고 잘못됐으면 당연히 틀린 거잖아. 근데 잘 된 거나 잘못된 거나 논리가 있다는 게 중요해. 그럼 내가 잘못된 논리를 펼쳤으면 내가 문제를 풀 때 뭐가 문제점인지 확실하게 알 수가 있거든. 내가 이걸 갖다가 풀어나가는 데 있어서 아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떻게 가는가, 이걸 여러분들 복귀하셔야 돼요. 항상. 알겠지? 시험 보고 나서 바로 해야 되는 게 그거야. 아 내가 이 순간에 어떤 생각을 했고 뭐 상황이 어땠고 뭐 멘탈이 어땠고 이런 것까지 다 여러분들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왜냐면 이제 마지막 평가전이죠 거의. 그죠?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수능 보기 직전에 이제 구평을 갖다 잘 보는 방식이 그런 방식이거든. 어, 그래서 그렇게만 하시면 되겠습니다.